오늘 이제 저희가 드디어 감자를 밭에 이제 심는 날입니다. 오늘이 지금 3월 24일, 3월 24일인데요. 오늘 이제 이 밭에 감자를 심을 예정이고요. 양쪽으로 한 1000여 평 정도 되고 감자 박스는 15박스 정도 됩니다. 그리고 1차로 여기 심고 또 만종리에도 일부 좀 심을 예정으로 있어요. 그래서 그 저희가 원래 그 작년에 이제 그 공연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굉장히 많이 못해서 그 굉장히 경제적으로 지금 열악한 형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자를 작년에 제가 연말에 이렇게 좀 선판매를 좀 했어요. 그래서 한 지금까지 한 100여 박스 가까이 이렇게 선판매를 했는데 지금도 뭐 여전히 유효하게 아직도 여전히 어렵고 그래서 좀 이제 감자를 저희가 이제 선판매도 하고 있어요. 그 감자 20kg 한 박스와 그 다음에 이제 감자 캐기 체험, 그 다음에 그 우리 우체국 극장에서 연극을 한 편 보시고 그 다음에 점심을 먹으면서 이제 삼겹살 파티를 하는 이렇게 세 가지로 묶어서 5만 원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구성을 보면 이제 감자가 한 박스에 보통 감자 수확철 되면 한 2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자 20kg 한 박스 25,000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연료 플러스 그 다음에 삼겹살 파티료 플러스 해서 5만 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6월 하지가 지나고 일주일 뒤에 이제 감자를 수확하거든요, 보통. 그래서 6월 27일에서 28, 29 이렇게 3일간, 금토일 3일간 감자 캐기 체험 겸 공연 겸 또 이렇게 삼겹살 파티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한테 그 1인당 5만 원을 입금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날 이제 10시에 27, 6월 27, 28, 29 10시에 그 하루하루 저희가 이제 전화번호가 밑에 이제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셔서 그 6월 27일 날 28, 29 매일 10시에 여기서 감자 캐기 체험을 하는데, 감자 캐기 체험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트랙터로 이 감자를 이제 올려놓으면 본인들이 직접 원하시는 감자를 그 상자에 직접 넣어서 가져가시는 그런 감자 캐기 체험이고, 공연은 저희가 우체국 극장에서 현재는 그 별방리 우체국이라는 별방 우체국이라는 공연을 지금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이제 저희가 팔고 하려면 농사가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과 이렇게 감자 심는 과정까지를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범종형이 이제 감자 밭에, 우리 감자를 심을 밭에 이렇게 거름을 가득 싣고 왔어요. 그걸 사야 되는데 형이 어디 다닌다고. 어휴, 막 와, 사람이 저렇게 우악스럽게. 아, 이런 수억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걸? 아, 그걸 묶어서 든다고? 아, 그걸 백자루를 이제 묶어서? 뭐 할 줄 알아요? 예? 뭐 할 줄 알고 하시는 거예요?
뭘요?
이걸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 오! 오! 네? 아, 백자루 들고. 저걸 이제 백자루라 그래요. 이제. 아, 올해 이제 이 거름이, 가축 분뇨 또 여러 재질을 섞어서 아주 그냥 유기농 거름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감자는 원래 이제 이런 말이 있죠. 감자는 거름하고 바꾸는 거다. 그래서 거름을 얼마나 많이 하냐에 따라서 감자가 굵기와 또 감자 수확량이 아주 현저히 차이가 나는 그런 농사가 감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감자가 이제 며칠 있으면 감자를 파종하죠.
이거는 걸로
그래서 오늘 감자씨를 이제 따주러 동네 어머니들께서 총 출동하셨습니다. 자, 형은 이제 감자씨를 나르고 있고, 그래서 우리 극장이 오늘은 감자씨 따는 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아니 물어봐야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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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치워요?
아, 그게 싹이 더 잘 났다.
어? 이거 치워요?
이건 숨이요. 치워야 돼 그거.
눈이 어떻게 따는 거야? 눈이 뭐 어떻게 따는 거야?
이거는 눈이 많아서 이건 이내 꼰지고 그 눈이 여기 있잖아요.
어. 아, 예. 아, 예.
요렇게
또 거기 있네요.
요 또
예. 아, 눈이 눈을 그렇게. 아, 또, 아, 예.
있죠 눈이.
예. 아, 눈만. 아, 몇 개가 있네, 감자 하나에.
요 5, 6개 된 큰 거는 큰 건 5, 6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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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콘서로 이건 많이 나오네.
어.
이건 눈이 많은 건 따내야 돼.
아, 따내야 돼.
뚜박뚜박 하잖아 이거는.
눈이 많은 건 따내고, 예.
이건 따내야. 이 싹이 잘 났네.
어.
이건 뭐.
응?
아이, 감자 좋다. 좋다, 좋아, 감자 좋아.
좋아요? 이게 저기 그 금이라고 해.
아, 돌토방지.
그 집 딸내미가 이제 보내준 거야.
아,
이거는 싸게 또 산잖아.
아주 감자.
저 아가씨들 커피 한 잔씩 좀 타드리죠, 아가씨들. <laughs> 아가씨들.
아이, 아침에 먹었어도 또 저기 말뚝갈보가 타좀 더 맛있어.
응. 그렇지, 말뚝 깔보가 뭐야? 말뚝 깔보가 뭐야?
그럼 말뚝갈보가 타좀 더 맛있지.
말뚝 갈보.
말뚝갈보!
말뚝 갈보래, 말뚝 갈보.
너 말을 잘 줘야 안 먹으면 안 돼.
<laughs> 아니, 어머니 저래서 음악다방 하겠어요?
어?
저렇게 선곡 능력이 없어서? 어떻게 생각?
이건 못 엮인데.
예?
안 되겠어.
안 되겠죠? 야, 저 선곡이 형편없는데?
음악다방 하는 게 저 성실하네.
예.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이게 일은 우리 집에서 하고, 우리 극장 일을 도와주시고, 식사는, 자, 여기 앞집 형님 집에서 형수님이 식사를 준비해 줬습니다.
여섯 일곱이요. 일곱 맞아.
오늘은 뭐죠? 이게?
곤드레 밥이래.
맞아.
곤드레 만드레 밥.
곤드레 곤드레 만드레.
이거 그때 의도한 거야, 이거.
네, 곤드레 밥입니다. 아, 오늘은 어르신들이 쫙 빨리 오세요.
이게 나무도 많네요. 나하고 바꿀까요? 이렇게요?
<laughs>
왜 나무 좋아해? 난 나무를 좋아해.
빨리 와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씨, 그런 거 찍으려고 그러지 말고, 씨, 빨리빨리 올라와야지.
<coughs> 어디 걷어. 아, 저 칼로 저렇게 때려내는구나.
예.
<coughs> 네.
밭을 알아?
알죠?
알아?
예. 알아요, 밭 알아요.
왜?
내가 밭에 내려갔다 올게요. 자, 오늘 이제 감자 파종할 밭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저희 그 초등학교 선배님께서 이 넓은 밭을 일단 올해 그 저희한테 좀 무료로 사용해도 된다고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 밭을 전체 이제 감자를 심을 예정입니다. 오늘 이제 그 동네 진학이 형과 또 양수형, 또 범종이 형이 총 출동해서 오늘 여기다가 감자를 이제 트랙터로 지금 밭을 갈고 있는 모습인데요. 트랙터로 로터리를 쳐서 지난번에 이제 비닐을 여기 다 저희가 벗겼죠. 그래서 로타리를 쳐서 이제 감자 고랑을 만들고 또 감자 비닐까지 씌워서 내일 감자를 파종할 예정입니다. 이제 양수형이 이제 거름을 다시 또 저 위에 저희 극장 밭에서 싣고 와서 거름을 뿌리고 있습니다. 거름을 트랙터로 퇴비 살포기를 이제 이용해서 거름을 뿌리는 거죠. 일일이 저걸 다 들어서 뿌리자면 굉장히 이제 힘들죠. 근데 이제 살포기를 사용해서 저렇게 이제 거름이 나오는 겁니다. 뒤에 거름이 나오고 있죠. 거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트랙터 두 대가 한 대는 지금 거름을 뿌리고 있고 한 대는 지금 로터리를 치고 있습니다. 두 대가 출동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화기를 뺏어야지.
예?
전화기를 뺏어야 치워야지.
왜요? 일하는 게 답답해요 오늘?
왜 줄 띄운 대로 안 가고 왜 이래요 이게.
자, 이렇게 지금 한 분은 계속 저 고를 타고 한 분은 이렇게 비닐을 덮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 밭에는 거의 이제 로터리를 치고 거의 마무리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쪽 밭이 이만큼 남았죠? 이 밭은 또 이제 다 이제 천천히 해야 되는 거죠. 네. 꽤 생각보다 작업이 힘들고 꽤 더디네요. 역시 이게 농사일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네, 지금 감자가 설봉이 5박스, 그 다음에 이제 수미 반찬에 먹는 용, 이 수미가 5박스, 그 다음에 두백이 3박스입니다. 각각 다른 품종인데 이 중에서 이제 설봉이나 이쪽 설봉이나 또 저기 수미는 두백은 그 분나는 감자, 삶아 먹는 감자죠. 그러니까 분나서 삶아 먹으면 맛있는 감자고, 이 수미는 이제 반찬에 먹는 감자거든요. 그래서 이 감자들이 지금 오늘 이렇게 심으면 이제 또 여기가 굉장히 토질이 좋잖아요. 그래서 아주 맛나는 감자가 이제 곧 생산될 겁니다. 네.